자, 우리 윤성욱TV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성욱입니다. 자, 금일은 오랜만에 알테오젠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우리 알테오젠이 어제는 5%대 가까운 하락과 오늘도 3%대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다가 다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은 30만 9천원으로 이렇게 주가를 마무리하였는데요. 최근 이틀 정도 연초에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다 잘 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최근 이틀간 안 좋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함에 있어서 해당 부분에 있어서 포모라고 하죠. 이제 포모라고 하는 다른 건 다 가는데 왜 내 종목만 안 가? 이런 거에 대한 불안감이 사로잡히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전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알테오젠은 2024년도에 굉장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1년 사이에 보수적으로 잡아도 지금 200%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면서 현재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까지 지정이 된 상태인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우리 알테오젠은 특허권 분쟁 이슈와 함께 이러한 하락을 보여준 이후로 계속 정치적인 리스크라든지 미국의 채권금리 상승 등과 같은 이슈들을 맞으면서 이 해당 국면에서 계속 이러한 박스권을 그리면서 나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27만 5천원을 지지라인으로 잡고 이 구간을 터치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비중을 추가한다든지 신규로 매수해봐도 될 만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것처럼 사실 여러분 이 지지선을 뚫지 않는 이상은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그간 각 구간마다 계속 좋은 이슈들을 뿜어내면서 이러한 주가 상승을 보였는데요. 미국이 금리 인하를 계속하겠다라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키트루다에 대한 좋은 데이터 결과, NO2 SC 제형에 대한 라이센스 아웃, 산도즈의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계약 변경 등등으로 작년 한 해가 우리 알테오젠의 해였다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이러한 급격한 주가 상승을 보였어요. 근데 이러한 여러 좋은 모멘텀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주가를 막 끌어올렸는데에 반해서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러한 상승들이 오히려 어느 순간부터는 가격이 기존 모멘텀의 가치를 뛰어넘는 정도의 빠른 주가 상승을 보이면서 특허권 분쟁 이슈라고 하는 자그마한 그러한 노이즈가 들리자마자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줬었어요. 사실 특허권 이슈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알테오젠이 해당 특허권 이슈에 대한 대응을 잘 못했다거나 혹은 특허권 방어에 대한 포트폴리오가 부실해서 발생한 그런 노이즈가 아니라 R&D 기업이라고 하면 누구나 당연히 가지고 가야 하는 그러한 리스크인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모멘텀으로 인해 평가받는 가치보다 더 큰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이러한 작은 노이즈에 큰 폭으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지금의 이러한 박스권을 보여주면서 이 안에서도 계속 외부적인 노이즈나 매크로적인 이슈들 때문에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반복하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트럼프가 하나하나 언급을 할 때마다 미국의 국채금리가 크게 튀는 모습과 환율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는 주가가 이전의 전고점인 이 45만 5천원대를 뚫기 위해서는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인식하고 기대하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이벤트들이 있어야 이전의 전고점을 뚫는 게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파트너사인 머크가 이제 실제 JPM에서 키트루다 SC 제형에 대한 임상 3상에 대한 데이터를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좋은 데이터를 보였다라는 내용을 직접 발표를 해준다든지, 엔허투와 키트루다와 같은 그러한 급들의 빅파마들과 라이센스 아웃을 했던 그러한 트레이딩 레코드를 기반으로 해서 또 새로운 라이센스 아웃을 해낸다든지 등과 같이 우리가 기대하고 이미 알고 있는 것보다는 더 새로운 좋은 이슈들이 나와야만 이 이전의 전고점을 뚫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 우리 알테오젠은 펀더멘털이 튼튼한 기업임은 확실하고 우리가 기대할 만한 이벤트들과 또 기대를 상회할 만한 그러한 이벤트들이 상반기에 몰려있는 게 팩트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실제로 JP모건 컨퍼런스 요번에 있는 JPM에서 박순재 대표가 주주총회에서 직접 올 1월에는 좋은 일이 있을 거다라고 언급을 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키트루다 SC 제형에 대한 좋은 임상 데이터 발표에 대한 결과를 기대를 하고 있고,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질 이전 계약이라고 하죠. 물질 이전 계약이라고 하는 이 MTA도 이미 5개에서 6개 사이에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번 JPM을 끝내면서 이 해당 물질 이전 계약들 중에서도 라이센스 아웃까지 연결이 되고 결정을 할 만한 물질들이 실제로 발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기대감도 굉장히 큽니다. 뭐 해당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듯이 사노피의 듀피젠트일 것 같다라고 하는 말도 많이 들리듯이 실제로 이러한 듀피젠트라는 게 확정이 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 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주가 상승을 보여줄 것이고요. 키트루다 SC 제형에 대한 BLA 신청도 있고 또 다양한 기존에 갖고 있는 라이센스 아웃을 해낸 물질들에 대한 임상 진입과 같은 이벤트들도 계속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것보다는 더 좋은 내용들이 나와야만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모두 해당 부분들에 대한 예측과 기대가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그것들이 분명하게 결정이 되고 내용이 나오면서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주식에서 가장 안 좋은 요소로 작용하는 이 해당 불확실성이 해제가 된다거나 임상 데이터가 패스를 하면서 해당 부분에 대한 할인율이 제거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우리 알테오젠은 추가적으로 계속적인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그 이전의 전고점까지 깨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의 이러한 하루 이틀에 대한 하락과 상승에 크게 웃고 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정말 겨울을 실감할 만큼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요. 우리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있어서 월 초 기대를 해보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만큼 날이 좀 추우니까 우리 많이 움츠려서 조금 더 보수적인 스탠스로 종목을 바라보다가 이제 비로소 다음 주 다다음 주 시작되는 JP모건 헬스케어를 트리거로 해서 앞으로 알테오젠이 어떤 상승을 보여주는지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유한양행이 또 좋은 임상 데이터를 내면서 급격한 주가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다시 100만원을 뚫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생물보안법이라든지 첨생법 등등 우리 제약바이오에게 다시 시선이 몰릴 만한 이슈들이 계속 좋은 뉴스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제약바이오에게 집중이 된다라고 하면 그 중에서도 또 플랫폼 기업인 우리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등등 이런 기업들에게도 계속 또 좋은 시선이 몰릴 테고, 그러다 보면 지금 잠깐 CES 2025를 진행을 하면서 관심이 쏠리면서 많은 돈들이 들어간 로봇이라든지 반도체, 기술주 등등에서 또 나온 돈들이 다시 우리 제약바이오로 흘러들어오고, 그러한 순환매의 타이밍이 왔을 때 다시 제일 먼저 갈 섹터는 우리 제약바이오고, 그 안에서도 가장 집중받을 수 있는 종목은 우리 알테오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테오젠 이렇게 주가 하락을 보였지만서도 코스닥 시총 1위를 지켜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 알테오젠이 코스닥 시총 1위를 넘어서 코스피에까지 이전 상장하는 그때까지 여러분들 다들 많이 응원하면서 다음 주를 기대하시면서 하루하루의 주가 흐름을 보시는 것도 큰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알테오젠에 대한 영상 한번 다뤄봤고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됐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정말 구독자 200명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 제 목표가 올해 JP모건 헬스케어 시작 전에 구독자 200명을 넘는 건데, 이렇게 제가 앞으로도 계속 10분, 15분 내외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약바이오라든지 로봇, 또 새롭게 유행하는 섹터들 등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고 정확하고 좋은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 유튜브 컨텐츠 만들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성욱이었습니다.